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십이월 일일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말씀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의 정복시대가 끝난 후 사사들이 다스리는 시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란을 겪으면서 정착해가는 그러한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초기에는 아직 가나안 땅이 완전히 정복되지도 않았으며 특별히 일 장 말씀에 보니 아직도 지파별로 정복전쟁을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 이후에 지도자가 세워지지 아니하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에는 직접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서로 협력하고 연합하여 지도자의 공백을 메꾸어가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 이 장 말씀에 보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 거주민들의 우상 숭배를 청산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조건을 만든 후 새 땅에서의 새 생활을 출발하라고 하셨지만 말씀을 따르지 않음을 꾸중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수아와 그 세대가 생존하는 동안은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그 이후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는 철저한 신앙 교육을 시켜야 하는 중요성을 배우게 됩니다. 씨앗은 심은 후에 끊임없이 관리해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삼 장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멸망시키지도 않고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을 통해 가나안 정착 이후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고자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 시험을 죄송한 이야기지만 통과하지 못하고 이방 민족들과 통혼하며 이방 신들을 섬기는 죄를 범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상 숭배의 잘못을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사시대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지켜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 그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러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가는 자녀들이 믿는 그 하나님이 정말로 중요한 것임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고, 우리가 다음 세대에 얼마만큼 열정과 헌신을 퍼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일러주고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이 시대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하여 말씀으로 더욱더 양육하시고 무엇보다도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하나님의 복되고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 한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세상 풍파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을 살아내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들을 위하여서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더욱더 헌신케 하시고 물심양면으로 다음 세대를 위하여 헌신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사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빼먹지 아니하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확신하오며 이 모든 말씀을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